구독자인 도쿄 매너자님이 하루 동안 빌려서 사용해본 갤럭시 폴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원 주인께서 어 폰을 굉장히 애지중지 쓰시는 분이어가지고 여기 케이스를할지 아니면 보호 필름 같은 거 굉장히 꼼꼼하게 다 붙여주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DIY로 여기 선까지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아, 원래는 멀쩡한 케이스인데 거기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빨간 선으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누가 링 좋아하는 유튜버의 구독자 아닐까봐 이렇게 직접 선을 달아주셨는데 직접 써보니까 이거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접혔을 때도 에, 열렸을 때도 여기 쓸수 있어가지고 이거 굉장히 편했었고요. 먼저 이렇게 자고조작기 간편한 화면에서 이렇게 화면을 열었을 때 정말 화면이 시원시원하고만 라고 생각한 것도 참 쉬. 처음 봤을 때는 정말, 아씨, 원시원하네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파란 줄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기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기사가 조금 짤린 반면에 노트10 플러스에서는 여섯 번째 기사까지도 거의 다볼 수가 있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 사실은 이 폴드가 화면은 더 크지만 그렇다고 해서 꼭 여기에 보여지는 정보가 얘보다 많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뭐 이쪽에 좀더 여백이 많아가지고 가독성이 높다거나 아니면 뭐 글씨가 조금 크면은 이쪽에 좀더 보기 쉽다거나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글자 크기 같은 경우에는 얘나 얘나 잘 봐도 그렇게 크게 달라진 건 모르겠죠. 자, 혹시나 싶어가지고 네이트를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죠. 사실은 얘가 좀더 시원시원하게 보이는 거는 맞습니다만 화면상에 보여지는 정보 자체는 얘가 더 많아요. 여기 배너가 여기 절반은 잘렸고 얘는 더 많이 나왔죠. 물론 이런 사진 같은 걸 보면 이쪽이 좀더 크게 보이고 하는 것은 있어요. 지금 보니까 심지어는 화면이 훨씬 더 작은 아이폰보다도 표시되는 정보가 뭐 그렇게 크게 많다고는 볼수 없을 것 같아요. 이 내비게이션 바 때문에 오히려 얘가 더 많다고 볼 수가 있겠죠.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저는 단모음 키보드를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단 모음 네, 키보드, 이거는 이제 순정 삼성 키보드의 단모음 키보드로 해놓은 건데요. 이 가운데를 이렇게 비워놓은 걸볼 수가 있겠죠. 참고로 제가 또 좋아하는 키보드 중에 네이버 스마트보드라고 있는데 이거는 단모음으로 하면 키들이 이렇게 커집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키가 하나 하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거 누르기 좀 편한 것 같아요. 물론 이 면적이 넓어가지고 손가락이 좀 바쁘게 많이 움직여야 된다는 건 있지만요. 근데 하나 아쉬웠던 거 제가 지금까지 쓰던 노트라지 아니면 갤럭시 S 시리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엣지에서 밀어가지고 사각형을 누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곳을 이렇게 지정을 한 다음에 조금 기다리면 여기에 Extract Text라고 추출을 텍스트를 추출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뭐 카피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얘는 보니까 그런 기능이 없어요. 또 그것뿐만이 아니고 제가 정말로 잘 쓰는 거예요. 이렇게 화면에다 고정한다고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하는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연락처도 좋고 주소도 좋고 계좌번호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 항상 둥둥 떠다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앱으로 들어가가지고 요거를 받아 적을때 굉장히 편했었는데 얘는 지금 모르겠어요. 내가 지금 못 찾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얘는 그런 게 없더라고. 그래서 그게 굉장히 좀 아쉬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엣지를 쓸어가지고 여기서 원하는 메뉴를 클릭함으로써 여기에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크기 조절하고 이 위쪽에서 눌러가지고 다시 또뭐 옵션 같은 것도 있는데 옛날은 이게 또이두 개를 이렇게 스위치 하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것도 없어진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멀티태스킹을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가로로 놓고서 쓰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바로 넘어가지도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걸 하나를 지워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가로로 예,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싸게 해서 다시 틀어주면은 예, 여기서 이렇게 기동이 되죠. 이번에는 한손 조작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뭐 화면이 워낙 크기 때문에 뭐한손 조작은 처음부터 좀 불가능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이폰 주인께서 DIY로 마련하신 요끈 때문에 일단은 한 손으로 사용하기가 굉장히 좀 편하긴 편했습니다. 물론 뭐 버튼 같은 건 누르지 않지만요 멀리 있는 것들은 그리고 이 폴드를 굳이 한 손으로 닫자고 한다면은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면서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닫히기는 닫힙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문제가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엄지 손가락을 누르면서 버튼이 눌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페이지나 아니면은 뭐 아이콘이 눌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뭐 실행이 된다거나 원치 않는 앱이 메뉴가 이렇게 뜰 수가 있다는 거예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지 않아도 내구성이 좋지 않다고 하는 폴드인데 괜히 화면을 이렇게 꾹꾹 눌러가지고 혹시라도 내구성에안 좋은 영향을 끼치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폰 주인께서는 항상 닫을 때 이쪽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닫고는 하신다고 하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원핸드 오퍼레이션이 조금은 좀 불안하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있고요. 그와 마찬가지로 열 때도 이렇게 한 손으로만 뭐 여는 것이 뭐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만 아무래도 화면을 자꾸 눌러야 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불안한 감이 있어요. 화면을 건드리지 않고 테두리만 잡고 이렇게 연다는 게 사실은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니거든요. 특히 언락되 있을 때 무심결에 이렇게 열다. 예, 원치 않는 버튼을 누를 수도 있다는 거 요게 하나 살짝 조금 모르겠어요. 뭐큰 단점은 아닌데 살짝은 불안하더라고. 그리고 또 하나 전면에 작은 화면에서 이렇게 뭔가를 보고 있다가 여기서 화면을 열면 예, 바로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닫을 경우에는 말입니다. 기본 옵션은 그냥 화면이 꺼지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 전면 화면에서 앱 계속 사용이라는 앱을 보시면은요. 여기에 리스트가 쭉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큰 화면으로 보다가 닫았을 때 제가 크롬을 한번 온으로 해놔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크롬을 여기서 보다가 여기서 닫아버리면은 원래 는 꺼져야 되는데 여기서 바로 앞으로 넘어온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 옵션이긴 하지만 살짝 아쉬웠던 게 뭐냐면 이게 어쩔 때는 내가 그냥 꺼졌으면 좋겠고 어쩔 때는 쪽으로 넘어왔으면 좋겠는데 그때그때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이제 메뉴 깊숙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오른쪽 측면에 있는 지문 인식 센서의 유용성입니다. 여기 한 손으로 이렇게 오른손으로 들고 있을 때는 여기다 이렇게 딱 잡으면은 정말로 기가 막힌 포지션이에요. 이 위치만 잘 눌러주면은 인식률도 예, 굉장히 좋아요. 속도도 빠르고 이거는. 좋습니다. 오른손을 땐 좋은데 왼손으로 가보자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결국에는 검지나 중지로써밖에 열 수가 없단 말이에요. 제 같은 경우 지금 중지를 등록했는데 을 이렇게 잡아주면 열리기는 열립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잡고 있다 보면 이게 약간 측면으로 손가락이 이렇게 잡고 있거나 이렇게 잡고 있는 약간 이게 측면에서 이렇게 눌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가능하면 내가 지문 인식을 해제하는 자연스러운 똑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등록을 하고 싶은데 보시는 것처럼 내가 지문을 추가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뚜껑을 열고서 에, 등록을 하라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새 지문을 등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이걸 열고 해야 되는데 이걸 열어버리면 어떻게 되나. 한 손으로 이렇게 왼손으로 잡고 있을 때랑 똑같이 재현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것도 살짝 조금은 아쉬웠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별거 아니지만 원핸드 오퍼레이션 에, 유틸리티 앱이 왼쪽으로는 에, 작동을 하는데요. 오른쪽은 작동을 안 합니다. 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적을 하시는 젤리 스크롤이라고 하죠. 이렇게 스크롤을 해보면은요. 이게 화면이 똑같이 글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아니고 뭔가 이렇게 이렇게 울렁울렁거리는 느낌이 든다는 얘기들이 있어요. 저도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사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끔가다 어 이거 좀 울렁거리네라고 느껴질 때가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뭐 크게 뭐 토할 정도로 뭐막 멀미를 유발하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예민하신지는 모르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정도의 예, 그러한 울렁거림이었다라는 것이 저의 소감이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굉장히 짜잘한 것들 예, 뒤에 케이스를 안 끼면은 괜찮은데 케이스를 꼈을 경우에 요거를 이런 식으로 하고서 닫잖아요. 여기 손가락이 가끔가다 끼입니다 껴가지고 굉장히 아 아포, l 굉장히 아퍼요 요거 케이스 끼시는 분들 조금 조심하셔서 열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총평은 제가 이걸 좀 하루밖에 써보지는 않았지만 하루 동안 이제 밖에서 나가서 써보면서 처음에 솔직히 큰 기대는 안 했어요 약간 베타 테스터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큰 기대를 안 했었는데 하루 동안 써보면서 정말 생각이 완전히 바뀐 게어 이거 진짜 장난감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 진짜로 사용성이 좋다는 라걸 느꼈어요 남들은 막 이거 너무 크고 두껍고 무거워가지고 주머니에 넣으면좀 부담이 많이 된다라는 얘기도 많이 들었었는데. 저 저는 뭐, 뭐, 항상 이렇게 핸드폰을 두 개씩 가지고 다니 버릇해가지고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크게 그것도 부담도 안 되고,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다니면서 조금 조금씩 보거나, 조금 여유가 있으면 펼쳐가지고 크게 보거나, 오, 정말로 굉장히 쾌적한 사용 경험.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솔직히 이게 가격도 굉장히 비싸고 제가 또 도쿄에 살다 보니까 굉장히 구하기가 어려워 가지고 아, 이번 폴드는 그냥 패스를 할까 싶었는데 오늘 하루 써 보고서 아이고 진짜 사 가지고 실사용도 좀해 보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든다라고 느낄 정도로 정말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배터리 수명이도 굉장히 길게 느껴져 가지고 배터리라는 게 항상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굉장히 오랫동안 버텨 줘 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제가 내리면 또 이제 원 주인에게 폰을 돌려 줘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써 보지 못하는 건좀 아쉽지만 아, 어쨌든 이 폴더블의 폼팩터가 2, 3 나오면서 점점 더 개선되어 간다면 확실히 진짜 미래에는 요거를 많이 쓰지 않을까라는 에, 생각을 해. 그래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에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 들어가세요.